제가 기도를 딱 하는데 그 사람 몸에서 누런 물이 있잖아. 쫙쫙쫙 쏟아지는 거야.
어,
똥물이 뚝뚝뚝 쏟아지는 게 보여. 나 그래서 깜짝 눈을 떴어요. 기도를 하다가 참선하다가 깜짝 놀랐어. 할아버지 이게 뭔가요? 그랬더니 어, 올 여름에는 음식을 조심하셔야 돼요. 내가 그때는 이제 바깥에 나가서 그 풀밭에 이런 거 벌레 조심하래.
벌레. 예.
벌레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지금 이 산에 막 이상한 벌레가 돌아다녀요. 지금 많이. 그 벌레한테
요즘에 러브버그라고 해가지고 엄청 많더구만.
네, 엄청 많아요. 근데 요번에는 가서 제가 기도를 해서 바닥 받아보니까 통영에 그 장군님당이라고 있어요. 산 꼭대기 올라가서 이제 다 기도 끝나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들 건강해야 되잖아요. 저희 집 오는 신도님들도 그렇고 다 건강해야 돼서 했는데 막 누런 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, 갑자기. 어머, 그래서 할아버지 이게 뭔가요? 그때 음식을 조심하, 날 음식을 드시지 말아야 돼요. 올 여름에는 특히 어, 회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야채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야채를 뭐 소독을 많이 한다 그래도 자꾸 이상한 벌레들이 날아다녀서 벌레가 이거 물어주잖아요. 이 벌레가 뭐를 물어다 줘? 병균을 잘못하면 물어다 준단 말이야. 그래서 올해는 다 익혀 드세요. 될 수 있으면.